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우리 뒤에 두릅을 한번 따볼까 합니다. 아이고야, 거미줄이. 두릅을 따러 한번 가봅시다. 개나리도 이제는 잘 피어오르네요. 아이고, 봄이 왔네. 봄이 왔어. 자, 우리 뒤에가 전부 다 두릅밭입니다. 두릅이 이렇게 잘 나네요. 지금 우리 봄에만 딱 먹을 수 있는 두릅입니다. 아이고, 참 예쁘게도 자라오른다. 예쁘게도 자라오릅니다. 두릅이. 오늘 아침에는 두릅을 좀 따보겠습니다. 어, 두릅은 이렇게 해서 떡 꺾어주면 참 시골에 사니까 이렇게 따서 먹을 수도 있네요. 잘 컸다. 요런 거는 하루 저녁 사이에 확 펴버렸습니다. 자, 여기도 멋지게 자랐네요. 멋지게 자랐네. 또 이렇게 딱 사이 너무 빨리 자라. 이건 반칙이지. 응? 하루 사이에 너무 빨리 자라. 우라차차.
잘 자라올라. 완전 예쁘게 크 예쁘게 잘 자란 두릅이 저기 하나 있네요. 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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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예쁜데요. 너무 잘 자랐습니다. 아, 저걸 따야 되는데 들어가기가 애매하네. 어, 자, 그래도 지금 안 따면 저게 싹 피어서 억세서 못 먹어서 억지로라도 한번 들어가서 한번 따보겠습니다. 오라라라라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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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와, 실한데, 완전 실한데. 아이고, 아, 사운드가 아우 좋아 좋아 좋아. 아이고, 예, 손에 올려놓으면 잘 컸죠. 딱 데쳐가지고 한 입에 넣어서 먹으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. 멋집니다.